했어. 3학년 때 했어. 근데 판별식을 용어를 안 썼고 선생님이 그때 판별식 용어는 안 쓰지만 나는 쓴다 하면서 했어.
몇 쪽이죠, 쌤? 몇 쪽이죠?
자, 170쪽.
170, 170,
됐나요?
네.
지금 찾았어요?
네.
자, 판별식이 뭐냐면 근의 공식 뭐야, 지금? 근의 공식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4ac 이거야. 근데 판별식은 뭐냐면 얘가 판별식인 거야.
네.
얘를 판별하다 영어의 약자 d를 쓴다고.
D.
그 왜 그렇게 되는 거냐면 얘가 0보다 크다고 하면은 플러스 마이너스가 살아있잖아.
네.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이야. 얘가 이거면 서로 다른 두 실근. 이해했어요? 자, 그 다음 D가 0이 되면은 얘가 0이 돼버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가 날라가. 중근이잖아. 근 하나밖에 안 남아. 중근.
중근.
근이 한 개. 자, 그 다음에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 하면은 중학교 3학년 때는 근이 없다야. 실근이 없다. 근데 우리 이제 할 줄 알잖아. 루트 안이 마이너스가 나와도 무슨 근? 허근.
허근.
자, 그래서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나온다. 얘가 이제 중3 때랑 다른 내용. 이게 중3 때랑 다른 내용이야. 이해했어요?
네. 네.
자, 그리고 하나 더 추가. 자, 우리는 지난 시간에 뭘 배웠다? 짝수배 공식을 배웠다. 짝수배 공식 배웠다. 써야 된다. 계속 써먹어야 된다. 그거. 짝수배 공식.
네.
짝수배 공식 뭐였어요?
그
<laughs> 짝수배 공식 뭐였어요?
X A분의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맞나요?
네.
외워야 된다. 외워야 돼. 많이 써먹어야지 안 까먹어. 그러면은 판별식이 역시 얘잖아, 얘.
네.
그런데 얘는 D라고 쓰면 안 되겠지. 얘는 다른 문자를 쓴다. 어떻게 쓰냐면 D 4분의 D로 쓴다.
4분의 D.
알겠어요? 그래서 물론 당연히 짝수배 가운데 항의 계수가 짝수면 판별식도 짝수배 공식을 쓰면 돼. 그 얘기가 어디 있어? 170쪽 맨 위에. 170쪽 맨 위에 노란 색깔 보이지? 아니야, 넘기지 마. 170쪽 맨 위에 노란 색깔.
177쪽에.
170.
아, 171.
맨 위에 노란색, 맨 위에 노란색 그거. 그거다. 알겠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완전 제곱식이 된다는 얘기는 뭐야? 중근 아니야? 이게 결국에는 완전 제곱식 얘기하는 거잖아.
네.
이렇게 연결이 되는 내용이고, 그래서 선생님 설명할 게 따로 없어요. 뒤로 5번 대표 예제.
잠시만요. 이거 좀.
자, 뭐라 그랬어? 다음 근. 1번 서로 다른 두 실근, 2번 중근, 3번 서로 다른 두 허근. 이해했어요? 그러면 판별식 D를 일단 먼저 구해. D. 자, D는 뭐다? B제곱 마이너스 4AC, A는 1이고 C는 이거지요. 자, 그러면 이거 정리. 이렇게 나와. 판별식 그냥 한 쭉쭉쭉 한 거다, 알겠지?
그럼 이거 두 개 없어지고 그러면 4M.
되지? 그 다음에 자, 첫 번째 뭐야? 서로 다른 두 실근 얘잖아. 얘가 D가 이건데 이게 0보다 크면 되잖아. 1차 부등식. 그러면 M은 맞나요?
네.
그 다음에 2번은 이제 더 이상 풀 필요가 없잖아. D가 0이면 되니까 얘가 뭐면 돼?
4분의 9.
4분의 마이너스 4분의 9면 되고 3번은 부등 방향 뒤집히면 되잖아.
네.
쉬운 얘기야. 굉장히 중학교 3학년 때 했던 내용이야. 그래서 가볍게 처리할 수 있다. 되는 내용이 오늘 있긴 한데, 자, 일단 볼게요. 자, 실수 K의 값에 관계없이 중근, 거기다 줄쳐 동그라미 쳐. 자, 대표이지 6번 실수 K의 값에 관계없이 중근. 야, 거기 K의 값이 관계없이 중근 동그라미 쳐. 일단 중근 보이지? 중근? 그럼 중근은 뭐 해야 돼? 판별식 D가 0이랑 같다 이거 해야 되잖아. 그치? 자, 그런데 얘는 지금 짝수배잖아. 짝수배 공식을 쓸게요. 자, 4분의 D는 B prime 공식 외운다 치고 이거지. 자, 그럼 집어넣을게요. 자, 날리고 K-A의 제곱 맞아? 그 다음에 AC, A는 1이고 C는 얘 전체가 C다.
네.
그래서 <coughs> 완전히 필기하는 모습 너무 새롭다. 자, 그럼 정리. 근데 지금 뭐라 선생님 뭘 줄치라 했어? K의 값에 관계없이라는 얘기가 있어.
A의 값.
뭔데?
그러면 중근이
뭐뭐의 값에 관계없이. 아니, 항등식.
항등식.
기억나요? 안 나?
네.
기억나? 까먹었을 수 있어도 선생님이 읊어줬을 때 그게 뭔지는 떠올라야 돼. K에 관한, K의 값에 관계없이 이런 얘기가 나오면 K에 관한 항등식이야, 항등식. K에 관한. 그러니까 K에 관한은 쉽게 얘기해서 K가 주인공이란 얘기야. 항등식이야, 항등식.
그러면 이건 꼴을 어떻게 만들었냐면은 K가 있는 것과 K가 없는 걸로 분리를 해야 돼. 이렇게 꼴을.
아, 그러면
K가 있는 것과 K가 없는 거. 그럼 K가 있는 거와 K가 없는 걸로 분해를 해. 분리를 해. 그럼 K가 있는 게 얘랑 얘랑 K를 묶어내요.
마이너스 2A 4 K 플러스 네.
맞나요?
네. A의 제곱 마이너스 B.
있겠어?
네.
자, 근데 이게 중근이기 때문에 0이어야 되잖아. 0.
네.
얘가 중근이기 때문에 얘가 0이 돼야 돼.
네.
어? 그럼 안지고 생각해봐. 어? 얘가 0인데 x에 관한 방정식이 아니고 항등식이야.
네.
그러면은 뭐가 0이 돼야 돼?
A A가 0, A가 0.
얘가 0이 돼야 되고 얘가 0이 돼야지. 본 적 있어 없어?
네?
본 적 있어 없어 이거?
있어요.
어. 이렇게 되는 꼴이야 이렇게.
네.
굳이 비교를 하자면. 왜냐면 얘가 방정식이 아니니까 방정식은 이렇게 해서 풀면 되잖아. 근데 이게 아니지. 특정 x값에 대해서가 아니잖아.
네.
X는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돼. 그 얘기는 앞에 있는 것들이 0으로 떨어져야 돼.
네.
오케이? 그래서 끝났어. 자, 그러면 이게 K에 관한 항등식인데 얘가 0이란 얘기는 얘가 0이 되고 얘가 0이 되고 얘가 0이 돼야 돼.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풀면 A는 얼마?
A는 2 마이너스 2.
됐지? 그럼 집어넣으면 B는?
B는 4.
응. 일단 이거 하고 쉬는 시간 채점할 시간 줄게. 앉아봐. 중3 때 한 내용의 연장이라서 선생님이 그냥 하는 거야. 지금 2차 방정식 하고 있잖아. 6번에 2번. 자, x에 대한 2차식인데 완전제곱식이 되래. 완전제곱식이 되래. 그러면은 판별식 써도 되고, 아니면은 기훈이는 판별식 <coughs> 좀 전에 했는데 판별식이 근의 공식이 뭐야?
이게 마이너스
이게 근의 공식이잖아. 여기서 얘가 판별식. 중3 때는 판별식이라는 용어를 쌤이 썼어. 우리끼리는 썼어. 근데 책에는 교재에는 안 나왔었고, B는 B제곱 마이너스 4AC로 판별한다라고 했어. 자, 그래서 중근이라고 하면은 얘가 0이 돼야 돼. 중근이라고 하면 지금 완전 제곱식이라는 얘기는 중근이라는 얘기잖아. 완전 제곱식. 완전 제곱식은 중근이어야 돼. 그럼 중근이려면 어떻게 되면 돼? 판별식 D가 0이면 돼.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판별식 D가 0이다 써도 되고, 아니면 우리 하는 거 있잖아. 이거 반의 제곱이 얘다. 그렇게 풀어도 돼. 했잖아, 했잖아. 요거의 계수의 반의 제곱이 얘면 되잖아. 중3 때 방식으로 하면. 해볼까? 자, 이거 반의 제곱. 반하면 이 날려. 이게 뭐다? 얘가 되면 되잖아.
맞아요. 우리가 뭐 할 때 뭐 했었어? X제곱 플러스 뭐 16x 얘를 구할 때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반의 제곱 이거 구하잖아. 그치? 그걸 쓴 거야 지금. 이게 문자로 돼 있어도 그걸 쓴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 지금 이제 우리는 고등학생이니까 자, 판별식을 쓴다. 자, 판별식인데 얘가 짝수야. 짝수. 짝수기 때문에 짝수배 공식. 자, 근의 공식 뭐야? 얘 계속 써먹어야 안 까먹어. 이게 짝수배 공식이다. 그러면은 판별식도 여기가 짝수, 여기가 여기를 쓸 수 있다는 거야. 자, 쓸게요. 짝수배 판별식은 이렇게 쓴다 했고 선생님이. 자, 4분의 1로 쓴다. 뒤로 안 쓰고 4분의 1로 써. 그리고 요거는 자, 이거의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AC. A는 1, C는 얘. 얘가 중근이니까 0이면 돼. 그러니까 위에 거 어차피 넘기면 얘랑 똑같이 나오잖아. 똑같아. 이게 중3 때 방식. 지금 얘는 고1의 방식. 판별식이라 합니다. 근을 판별하는 게 판별식인 거야. 근데 이제 중3 때는 용어를 안 썼는데 쌤이 어차피 그때 나중에 나 가면 할 거니까 하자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 그런 거야. 자, 이제 풀게요. 전개. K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